이번에는 협동을 써볼 건데요. 화합할 협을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합할 협입니다. 자, 화합할 협을 살펴볼까요? 화합할 협은 여기 앞에 있는 열, 십, 십을 나타내는 자와 그리고 여기 하나가 이게 힘역자죠. 힘역자가 세 개나 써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화합하다, 협력하다, 돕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인데요. 힘이라는 뜻이 있지만 이것은 사실 밭을 가는 농기구를 그린 것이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총 팔 획입니다. 이번에는 한가지 동을 써보도록 할게요. 한가지 동입니다. 자, 이 한가지 동자는 어, 자세히 살펴보면 요 겉에 있는, 요 겉에 있는 것과 요 점이 사실은 모두 범자에서 나온 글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입구자가 있죠? 그래서 모두 범자와 입구자가 결합해서 합쳐진 글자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입으로 똑같이 말한다는 뜻에서 한 가지 또 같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육 획입니다.